하바나에 오신 것을
야, 여기 티어 삼천육백 점인데 양악할게. 윈스컷이야. 왼쪽에 위도우. 윈스 방벽 빠졌다. 아, 마이크 나만 써. 마이크 쓴 사람 없어?
미안.
어, 마이크 좀 써줘.
써줄게. 초월 있어.
오케이.
아닐 줄은 몰랐거든.
<laughs>
인수도 좋아, 그대로.
키아미.
아, 아.
아.
왼쪽에 야타헤드 필 컷.
인수 좋아, 인수 좋아. 아이고. 나 죽는다.
자리야 컷.
그렇지.
둘컷 둘컷. 자리야. 야, 해, 야, 한조 필, 한조 필, 하나 필. 필!
하나 더,
나도, 나도.
한조 필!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너 인수 좋아.
아, 좀 잡은 건데.
머리
야, 야타컷 가자.
어, 살려줘, 살려줘, 살려줘. 얘기했다. 아니, 야타님.
아니.
야타가 던지는데 그냥?
야, 자리야 반. 자리야 컷. 야, 깨우지 마.
아니.
깨우면 유튜브 박제. 근데 한타에 두 명씩 자르는데 왜 안 되냐?
머리 뒤에.
세 명짜리면 있어.
야, 누가 좀.
트랩 컷.
야, 너 루시우 맞아?
루시우 왜 했어?
봐봐야 되는데 윈스턴 머리 뒤에 있잖아.
왜 말을 못해?
야, 윈스 반.
야!
나 트랩 잘랐다. 아, 이거 뭐야. 요한님, 저 제대로 해주면 안 되나요?
론나 진지픽.
론나 진지픽이라고? 지랄마.
그지?
지지. 공바스 이거?
형 딜룰렘 몇인데?
나는 딜룰렛이 없어.
부럽다.
공바스 승리시 백 개 확인!
뭐야 바스티온 뭔데? 뭐야 바스티온 뭐야?
아, 미안 미안 미안. 나 바스 미션.
뭐야 뭐야? 아 잠시만, 바스티온 뭔데?
아, 나 개, 아, 나 진짜 개빡 집중. 솔저처럼 할게.
아니 잠시만, 아 나 이제 봤네. 아 뭐야 이거?
아니, 솔저처럼 할게. 솔저처럼. 개빡게임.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씨발.
나물려! 다 잡아주면 되는 거지!
다 잡아줘.
내 매트릭스 다 먹는데? 아니, 뽕바스 좋았는데 매트릭스가 다 먹네?
어 이러면 할만하지 않아? 기다려봐. 이거 호빵만 빼고 가자. 땅크 써볼래?
좋아!
맥크리 잡았다 이거.
컷! 컷!
나이스.
째더 컷!
아, 다컷! 나 회전초밥 간다. 좀 와줄래?
야, 우리 자리야 뒤진다 이거. 자리야 죽어.
존나 아프네.
에코컨. 야, 둘 없어. 와봐.
셋 없어 셋. 형 맥크리 그 회전 초밥 그
맥크리 반. 아!
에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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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위에 에코 머리 위에 에코
리그로 패스 다시 가자. 이거 살짝 우리가 유리했거든? 야, 가자!
디바 묶었어. 디바 깨야 돼.
윈스로 윈스로 윈스로.
맥크리 성공 없어요.
나이스.
나이스. 에코 왼쪽. 그냥 밀어. 그냥 밀면 끝나.
어, 바스티온 지린다, 근데.
에코 암살만 주죠. 아 이거 에코 에코.
나이스.
나이스.
바스 원챔보다 잘하는데 우리 바스가.
<laughs> 고마워요. 윈스 못 살 것 같은데?
근데 못 밟아.
오케이. 하나 없다?
디바 보자 디바 보자 디바 보자.
디바펑, 디바펑. 안 터졌어?
브리기테 컷. 브리기테 컷이야.
디바펑.
나이스. 오호 나이스.
아나 컷.
됐어.
나이스!
나이스.
씨발!
너무 좋았다, 우리 팀.
이예!
이 맵은 또 애쉬지.
시간 가는 거 아니야 왼쪽이지. 가는 거 한다.
힐러 불타. 자리야 헤드. 자리야 헤드 필. 자리야 필. 나이스. 슈발. 야, 윈스 궁 뺐어. 트래컨. 자리야 컷. 브리반. 브리 필이야. 아나컷.
이렇게 빼면 원숭이 죽지 않냐 근데?
와, 진짜 개맛집이다. 이거 다 불타.
그래 뒤로 오면 힐 돼. 왼쪽에 왼쪽에 뭐 있다.
맥크리 컷. 브리 컷.
차라리 어쨌든
들어가자. 와, 진짜 다 필.
정리 좀 해줘. 재워놨어, 원숭이 재워놨어. 트레 하나 못 잡는 거지, 이거?
트레 필.
어. 재워놨다, 원숭이.
트레 컷. 민스 필이야. 나 힐 한 번만. 뒤에 애쉬 힐 한 번만.
어디, 어디.
도필.
아나 반, 얘들아. 아나. 아나 봐야 되지 않을까?
아나 컷.
자리야 뒤에 있다.
트레 컷.
이번에 막아놨어.
음, 나이스 캐리. 아, 진짜 혼자 다 했다 로지야. 좀 보여줘. 너를 뽐내.
에코 반.
에고 컷. 아나 반피야.
우리 네 명밖에 없다. 우리 네 명밖에 없다, 참고로.
야, 자탄 뺐어.
나이스. 재워놨어.
좋았어.
바로 깨웠구만. 아이고야. 뭐 힐러 없다, 힐러 없다, 힐러 없다, 힐러 없다, 제발 힐러 없다, 힐러 없다, 제발 힐러 없다, 제발.
도우 컷. 나이스.
잘한다.
지지 우리 팀.